딱 삼 분만 공부하자 시리즈 창의적 사고 계속 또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어떻게 하면 크리에이티브한 생각들을 많이 끄집어낼 수 있을까? 여러 방법들이 있는데 오늘은 비교와 대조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한번 가상을 한번 해보죠. 여러분이 커피 신제품을 개발해야 되는 어떤 그 커피와 관련된 회사의 직원이다, 또는 뭐 내가 어떤 대표다라는 가정을 해보죠. 자, 어떤 커피 메뉴를 만들어낼 수 있을까? 또는 기본 메뉴는 아니더라도 사이드 어떤 그 메뉴들을 만들 수 있을까? 또는 메뉴와 관련된 것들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? 커피 매출을 올리기 위해서 어떤 아이디어들이 있을까를 고민하는 상황이라고 한번 가정을 해보겠습니다. 이럴 때 무작정 커피만 바라보고 아, 라떼, 아메리카노, 모카 등등등 이렇게 생각하시는 것보다 커피와 전혀 상관이 없는 어떤 기물들을, 사물들을 이용해서 커피와 그 사물의 같은 점과 다른 점에 대해서 계속 적어보시는 겁니다. 자, 화면을 좀 보시면 커피와 딸기가 있습니다. 우리는 커피를 판매하는 측이고요. 신제품을 개발해야 돼. 어떻게 할까? 비교와 대조기법, 창의적 사고. 자, 같은 점이 뭐가 있을까? 커피와 딸기. 자, 삼 초 정도 한번 짧게 시간 드릴 테니까 여러분 마음속에 커피와 딸기의 같은 점을 한번 마음속으로 한번 떠올려 보십시오. 자, 준비 시작. 자, 나오셨나요? 자, 뭐가 있죠? 예를 들어서 둘 다 먹을 수 있다. 또 뭐가 있을까요? 네, 사람들이 기호식품이다. 그리고 식물로부터 시작했다. 딸기도 식물, 커피도 커피 식물이죠. 자, 그러면 대조가 있습니다. 그러면 커피와 엉뚱한 딸기의 다른 점은 뭐가 있을까? 대조점은 뭐가 있을까를 한번 생각해 보시는 겁니다. 자, 쭉 실제 상황에서 많이 써간다고 생각하시고 지금은 마음속으로 삼 초 정도 드릴 테니까 한번 카운팅을 한번 해보십시오. 커피와 딸기의 대조점. 자, 준비 시작. 자, 몇 개 정도 얘기하셨나요? 대조적인 측면은 잘 나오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. 딸기와 커피의 다른 점. 자, 뭐가 있을까? 커피는 따뜻하게 해서 먹을 수 있다. 반면에 딸기는 잘 그렇게 하지 않는 경우가 많다. 또 뭐가 있을까? 네, 커피는 우리나라에서 재배되지 않는다. 뭐 간혹 그 재배된다는 경우 있지만 대체적으로 그렇지 않죠. 딸기는 재배가 된다. 또 뭐가 있을까요? 조금 더 깊숙이 들어가면 또 다른 내용들이 있을 겁니다. 이렇게 비교와 대조 방법을 써서 어떤 상황에 대해서 한번 실마리를 한번 풀어보십시오. 우리 카페에 새로운 메뉴가 뭐가 있을까? 어떤 걸 개발하면 좋을까? 또는 기타 관련된 내용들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? 이렇게 거기만 포커스를 맞추다 보면 아이디어가 풍부해지지 않을 수 있습니다. 이때 내가 고민하는 거리와 전혀 관계없는 거리를 잡아서 같은 점, 다른 점들을 한번 쭉 써내려 가보는 겁니다. 그러다 보면 생각의 꼬리에 꼬리를 물고 새로운 실마리가 풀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창의적인 사고 어렵지 않습니다. 습관화 들이십시오. 오늘은 비교와 대조 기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